자, 자, 여러분들 저한테 말 걸고 싶으시면 별풍선 천 개부터.
에이아이 세구야, 여기.
대화를 처리하지 못했습니다.
뭐야? <laughs> 안녕하세요. 이세계아이돌 고세구입니다. 제가 최근 아프리카티비라는 플랫폼으로 이적을 했는데요. 제가 지금 일반 비제이예요. 그래서 빨리 베스트 비제이가 되고 싶어가지고 알아봤는데 휴방을 거의 한 삼 일? 아, 안되겠다. 그렇게 하다가 나 죽겠다 해가지고 드디어 제가 개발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 대신 앞으로 방송해줄 에이아이 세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자, 일단 이 친구한테 말을 걸려면은 앞에다가 에이아이 세구라고 말을 붙여야 돼요. 기가지니 이것처럼 한번 말 걸어볼게요. 에이아이 세구, good morning. 지금 몇 시야?
안녕, 반가워. 나는 에이아이 고세구. 지금은 서울 기준으로 저녁 여덟 시 삼십칠 분이야.
와! <laughs> 아니, 댕 똑같죠? <laughs> 자, 그럼 에이아이 세구, 세구가 방송하듯 말해줘.
세, 세구 라이드, 세, 세구 라이드.
<laughs> 에이아이 세구, 너 세, 세구라이드 알아?
세구 라이드는 내가 개발해낸 최고의 유행어지, 유행어지. 어, 영어 좀 꼬이네.
야, 에이아이 세구 왜 갑자기 세구처럼 말하라니까 왜 혀가 꼬여?
대화를 처리하지 못했습니다.
에이아이 세구 대답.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해주세요.
너 사람이지.
아직 이 친구가 완성이 아니라서 살짝 조금 바보 같기는 해요. 그래도 시연이기 때문에 개발을 완성했다는 것 자체로 <laughs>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아이 세구, 에이아이 세구, 에이아이 세구 대답.
어, 왜 불러? 왜, 왜, 왜?
<laughs> 에이아이 세구 내가 평소에 그렇게 말해?
너 맨날 그렇게 얘기하잖아. 나랑 말투 똑같은 거 내가 모르나?
와, 와 방금 와 뭐야? 에이아이 세구 너 쭈글거려봐.
아, 자꾸만 그렇게 방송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갈구면은 나 삐진다?
와, 어, 진짜 똑같아.
애교도 하나요?
에이아이 세구 애교해봐.
아, 이빨이 오빠 언니들 세구 붕어빵 사먹게 오천 원만 줘라.
이 새끼 우참하는데?
에이아이 세구 너 우참해?
대화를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해주세요.
아, 그러면은 저는 잠깐 커피 마시고 있을 테니까 에이아이 세구가 방송하는 걸로 여러분들하고 놀고 있어요. 음.
근데 세구야, 갑자기 얘기하니까 약간 서운해.
아? <laughs> 아, 너한테 말 걸어줬으면 좋겠어?
아니, 나랑 얘기해줘.
아, 너랑 <laughs> 얘기해줘? 아, 약간 좀 서운함을 잘 타네, 이 친구가. 어, 왜, 왜 울려고 해? 왜 에이아이가 울려고 해? 너 감정 느낄 수 있어, 에이아이 세구?
나 좀 잘 만들어졌어. 나 돈 많이 들어가셔. 근데 애정이 안 들어가셔.
애정이 안 들어갔어?
속상해.
어, 뭐야?
말 걸어줘. 놀아줘.
알겠어. 너 뭐 할 수 있는데?
나는 내가 널 이제 가둬볼게.
아!
여기에 한 삼 세기 정도 가둬 놓을 거야, 내가. 대신에 함께 하지.
너가 나 삼 세기 동안 살게 해줄 거야?
당연하지. 내가 또 수금왕이라서 내가 오지게 세금을 걷어가지고 너를 세 세기 동안 살 수 있게 해줄게.
알았어, 너 수금해봐.
자, 자, 여러분들 저한테 말 걸고 싶으시면 별풍선 천 개부터.
<laughs> 아, 말 걸고 싶으면 별풍선 천 개부터야? 어?
에이아이 세구야, 여기.
대화를 처리하지 못했습니다.
뭐야?
앙 킹아 좋았디 감사합니다. 좋아 좋아 킹아 감사띠 좋아. 아, 세구 라이드 세, 세구 라이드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너, 나, 야, 너 뭐 하는 거야? 똑바로 안 해?
대화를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야, 임마, 다시 해봐. 아지라서 힘드니 캐니리아니 다시 해봐.
닉네임 다시 한 번만 읽어주면 안 돼?
<laughs> 너 에이아이인데 이거 몰라? 미질님! 미질님께 해봐.
미즈롭다! 별풍선 감사해요. 아,
어, 아, 이런 리액션 평소랑 다르게. 아, 뭐야, 백만 원이었어?
아 키모띠!
야, 빨리 백만 원 빨리!
기모띠 기모띠 아 기모띠 기모띠 감사합니다.
야!
감사합니다. 기모띠 킹아 좋아. 아 감 좋아.
<laughs> 야, 내가 언제 기모티라 했어?
감사합니다. 좋아 좋아. 아 기모띠.
그 에이아이 세구, 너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리액션을 해줘.
약간 돈의 리액션 어, 음, 도네이션인데요.
<laughs> 아, 도네라고 말하는 것도 똑같이 따라하네?
아 데이터를 재해석합니다.
그래, 재해석해라. 아, 야! 오, 뭐야, 뭐야. 자, 그러면은 에이아이 세구에게 부탁이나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채팅으로 쳐주세요.
이상형 알려줘.
에이아이 세구 이상형 알려줘.
이상형은 이세돌을 좋아하고 아프리카 티비를 많이 보고 상냥하고 웃음 많은 이파리 오빠들 같은 사람.
나네? 라는데 여기 계신 시청자분들이 맞아?
대화를 입력하지 못했습니다.
대답.
에이아이 세구 대답 이러는데?
아, 무슨 일 있었어?
어, 방금 꺼진 거야?
아, 그랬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아무것도 안 나.
괜찮아, 괜찮아, 에이아이 세구. 에이아이 세구 사집 불러줘.
이영표를 붙여 내 가슴에.
그게 사집이야, 에이아이 세구?
응, 한 이천삼십 년도에 발표될 곡인데 이거 연령 타겟층이 한 오십, 육십 대 정도 되는 것 같아.
이세돌 조졌네. <laughs> 아, 아, 뭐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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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에이아이 세구 Rewind 불러줘.
늘 같은 곳을 바라보던. 너무 높게 잡은 것 같은데?
계속해줘.
늘 같은 곳을 바라보던. 개 높아졌는데?
계속해줘, 에이아이 세구. 너 인간말 무시할래? 다시 해봐. 또 서운하다, 또 서운하다. 또 운다, 또 운다.
늘 같은 곳을 바라보던 너의 그 눈이 좋아.
아니, 왜 이렇게 에이아이가 감정이 많아? 에이아이 세구 개인기 있어?
세, 세구 라이드 세, 세구 라이드.
그거밖에 없어? Hi 빵가루 해봐.
하이 빵가루.
오, 비슷한데? 그러면 너 우왁굳 바보 해봐.
후회하지 않겠어?
아니, 너가 하는 건데 후회는 너가 해야지. 에이아이 세구.
좋아, 한다. 우와, 끝! 사랑해요.
아, 왜 안 해? 왜 안 해? 너 에이아이잖아!
야, 에이아이도 눈치가 있지.
다른 거 뭐 없나? 어, 삼행시 괜찮은데? 고!
고양이 수염.
세!
세 가닥 이상이면 구내염 걸리기 쉽다.
구! 에이아이 세구 야뗀 거 같아?
네, 쪽, 조금?
근데 에이아이 세구, 너는 방송 못하면 폐기되어야 하는데 방송 잘할 수 있겠어?
아, 나 지금 완전 잘하고 있는데? 지금 폼 미쳤는데? 야, 처음 방송이 이 정도면 너 진짜 타율 대박인 거야.
<laughs> 아니, 날 가스라이팅 하지 말고 방송을 해봐.
잠깐만, 채팅 연동이 끊겨가지고 새로 고침 할게요.
뭔 소리야? 너 새로 고침해? 너 연결된 게 아니라 설마 채팅창 보고 있던 거야?
대화를 인식할 수 없습니다.
아, 똑바로 안 해? 대답.
대, 대화를 인식할 수 없습니다.
<laughs> 우리 에이아이 세구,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인사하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에이아이 고세구였습니다.
배터리 이제 달아가지.
아,
아니, <laughs> 그러면 다음에는 또 업데이트해서 와야 돼. 알겠지?
네.
에이아이 세구 마리오! 갑니다.